안녕하세요. Kim Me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내부전쟁 2시즌의 구렁에 대한 가이드를 해드렸는데요. 잘 보셨나요? 지난 영상에서 몇 가지 빠진 내용과 수정사항을 고정 댓글로 추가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구렁 11레벨에서 문장의 최종 단계인 금빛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렁 11레벨이 중요한데요. 생각보다 11레벨이 쉽습니다. 저는 아이템 레벨 633의 암흑사제이고 브란을 방어 담당으로 했습니다. 물론 브란이 바닥을 피하지도 않고 애들을 많이 내며 체력을 회복하는 데 오래 걸리지만 결국 11레벨을 클리어했습니다. 구렁을 도전할 때는 꼭 풍요로운 구렁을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신의 캐릭터가 클리어하기에 쉬운 구렁으로 가면 됩니다. 저는 언더마인에 있는 옆길 숨은 구렁이 맵이 작고 기존 구렁보다 쉬운 것 같아서 이용했습니다. 옆길 숨은 11레벨을 클리어할 때 옆길 숨은은 풍요로운 구렁이 아니었습니다. 금빛 문장이 들어있는 금빛 보관함은 나오지 않았고 육중한 보관함에서 룬새김 문장 8개와 원수의 금고에서 룬새김 문장 3개를 얻었습니다. 총 11개의 룬새김 문장을 획득했습니다. 이 시즌에 새로 생긴 원수의 금고는 구렁 안에서 대지주의 부하들을 잡으면 금고 보상이 올라갑니다. 구렁 11레벨이 되면 대지주의 부하 무리 4개가 있고 모두 처치하면 원수의 금고는 에픽 상자로 업그레이드되고 룬새김 문장 3개가 추가로 나옵니다. 즉 일반 구렁 11레벨에서는 룬새김 문장을 최대 11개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풍요로운 구렁 11레벨을 가보았습니다. 보상으로 총 5개의 보물상자가 있고요. 풍요로운 금고는 복원된 금고 열쇠가 있으면 열어서 챔피언 등급의 템을 얻을 수 있지만 풍요로운 금고에서 금빛 문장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복원된 금고 열쇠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풍요로운 육중한 보관함 2개 중에 1개에서 룬새김 문장 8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금빛 보관함이 따로 있고요. 여기서 금빛 문장 7개가 나옵니다. 무려 7개나 나오고요. 일주일에 3번까지 상자를 열 수 있으므로 총 21개의 금빛 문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시즌이 열린 첫 주부터 금빛 문장 21개를 파밍하고 시작할 수 있으니 꼭 11레벨 풍요로운 구렁을 3번은 도전하세요. 원수의 금고는 에픽 상자가 되면 룬새김 문장 3개가 나옵니다. 문장만 보면 금빛 문장 7개와 룬새김 문장 11개를 획득했습니다. 지난 영상 내부전쟁 2시즌 구렁 가이드에서는 1시즌처럼 주로 구렁 8레벨을 돌면 된다고 말했으나 제가 실제로 돌아보니 룬새김 문장과 금빛 문장 파밍 때문에 구렁 11레벨 위주로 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위대한 금고, 구렁 탐험가의 은혜 보상과 같이 영웅 등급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는 구렁 8레벨만 돌아도 됩니다. 8레벨 이상을 돌아도 아이템 보상 등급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문장 파밍을 위해서는 더 높은 레벨의 구렁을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룬새김 문장은 구렁 8단에서 2개, 9단은 4개, 10단은 6개, 11단은 8개가 기본으로 나오고요. 원수의 금고에서 최대 룬새김 문장 3개가 나와서 구렁 11레벨에서는 룬새김 문장을 최대 11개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금빛 문장은 풍요로운 구렁 11레벨에서만 나옵니다. 한 번에 7개가 나오고 일주일에 3번까지 획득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렁 8레벨 주차를 따로 할 필요 없이 구렁 11레벨로 하면 되겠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복원된 금고 열쇠가 부족할 텐데요. 열쇠가 없더라도 금빛 문장은 얻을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풍요로운 구렁 11레벨 3번은 꼭 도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